하셨습니까? 오늘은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죠. 근데 먼저 개념을 좀 정립을 해야 돼요. 보통 우리가 연초, 뭐 연말이나 연초 되면 을사년에는 어떤 일이 발생합니다. 주역궤로 막 이런 설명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또 다른 방법은 을사 간지를 활용해서 국운 사회 전반 상황을 살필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런데 각 60간지에는 고유한 의미를 가졌어요. 만약에 이 고유한 의미를 모르면 당연히 을사년에 국운이 어떻고 사회 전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야 이런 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60간지의 의미를 파악하려면 과연 무엇을 이해해야 하는가, 이걸 알아야 간지의 뜻을 추론할 거 아니에요. 적어도 시공간에 대한 이해는 해야 돼요. 즉 60간지는 60개의 시공간 종류가 순환하는 과정이에요. 순환하는 과정이에요. 즉 천간은 시간으로 순환하고, 그러면 이 순환하는 방식이 뭐라고 누누이 얘기했죠? 바로 천간합이죠. 그죠? 지지는 공간으로 순환하는데 무슨 방식으로? 삼합이라는 방식으로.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천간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되고 지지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되고, 그뿐만 아니라 즉 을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되고 사화에 대해서도 이해할 뿐만 아니라 천간은 을경합하니까 경금에 대한 이해 혹은 을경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화니까 삼합이니까 사유축, 그죠? 이 삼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겉으로는 그냥 을사인데 아주 간단해 보이죠? 그렇지가 않아요. 천간, 합, 지지, 삼합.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을 옆에 경금이 붙고 사 옆에 사유축이 붙고, 그죠? 그런데 이게 겉으로는 간단한데 절대 그렇지 않은 게, 왜냐면 을목을 이해해야 되고, 사화를 이해해야 되고, 경금을 이해해야 되고, 사유축을 이해해야 되고, 이래서 그 다음에 을사간지를 이해해야 되고, 이걸 종합해야 을사년의 상황을 분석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거는 뭐다? 이것은 개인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쥐어지는 운이에요. 즉, 그래서 내가 국운이라고 그랬잖아요. 개인과 상관이 없다 이거죠. 개인의 운세를 보는 방법은 또 전혀 다를 거 아닙니까? 예로 내 사주팔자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대운, 세운이 있습니다. 고로 내 사주팔자의 운세를 보려면 이 사주팔자, 대운, 세운 다 필요한데, 지금 을사년은 을사년의 운세를 지금 설명한다는 의미는 내 사주팔자가 아니라 전체적인 국운, 사회 전반의 흐름을 살피는 거예요. 그러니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거는 을사년의 운세는 이래요, 이러쿵 저러쿵 설명하는 그 내용들은 몽땅 개인적으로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개인의 사주팔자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개괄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설명이 어쩌네 저쩌네 나랑 하나도 안 맞네, 이게 엉뚱한 소리 하면 안 돼요. 사주팔자를 보려고 그러면 내 사주팔자, 대운, 세운, 월운 이렇게 순차적인 시공간 흐름으로 살피는 거고, 지금 설명하는 국운 사회 전반은 그냥 을사를 방금 설명한 방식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 60간지는 각각의 고유한 의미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간지의 뜻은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냥 하늘이 우리에게 어떤 요구를 하고 그 요구를 수용, 거절을 묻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기해년을 만났다 칩시다. 근데 이 사람은 죽어라 활동하면서 돈 벌러 쫓아다녀요. 근데 기해라는 개념은요, 짱 박혀서, 짱 박혀, 그 다음에 뭐해? 해중 갑목을 길러봐. 이걸 임갑기 삼자조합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미래를 설계하다. 그래서 기해년에는 대부분이 하던 일을 중단하고 새롭게 뭔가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돈을 벌어보겠다고 달려들면 어쩐다? 하늘이 원하는 것을 거절하는 거예요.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시공간이 어그러지는 거예요. 하늘에서는 야, 너희들은 올해 열심히 미래를 설계해. 너무 설치지 마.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돈 벌겠다고 동분서주 뛰어다니면 엉뚱한 짓을 한다 이거예요. 준비를 안 하면 어떻게 되죠? 기해에서 준비를 하지 않으면 갑진 을사년에 할 게 없는 거예요. 이때 준비를 하라고 그랬더니 엉뚱하게 지금 말한 것처럼 밖으로 싸돌아다니면 문제는 당장은 어쩔지 몰라도 갑진 을사년에 뭐다? 할 일이 없다. 할 일이. 발전이 없다. 이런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을사년에는 을목은 밖으로 튀어나와서 좌우로 펼치다. 그죠? 사화는 육양으로 최대한 분산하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을사년에 또 맹꽁이 같이 안에 기어 들어가서 자빠져 있으면 하늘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 저 새끼 밖으로 나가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라고 했더니 엉뚱하게 짱 박혀서 뭐 연구하고 자빠졌네? 환장하는 거죠. 즉 이거는 을사는 좋고 기해는 나쁘다의 개념이 절대로 아니에요. 기해년에는 기해에 맞는 행동을 하고 을사년에는 을사년에는 을사에 맞는 행동을 해라. 그래야 시공간에 순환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시공간에 순환하려면 을사년을 이해해야 되는데 을산 간지로 끝나는 게 아니고 방금 설명한 것처럼 천간합, 지지삼합, 그 다음에 사중에 무경병, 지장간까지 있잖아요. 그러면 아하, 우리가 적어도 을사라는 이 간지를 어떻게 분석해야 하는가, 이거에 대한 기본 학습, 기본적인 그 간지 의미에 대해 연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 간단하지가 않아요. 결코 간단하지 않아요. 거기다가 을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을사가 그냥 갑자기 튀어나온 게 절대로 아니에요. 이거는 네 개 지지로만 봐도 네 개의 삼합이 계속 연결되어 온 거예요. 어디서부터 시간을 잘라서 관찰할 거냐. 예를 들어서 병신, 경자, 갑진, 올해 갑진이죠. 그죠? 이렇게 할 거냐. 그 다음에 기해, 계묘, 정미 이렇게 볼 거냐. 임인, 병오, 경술 이렇게 볼 거냐. 또 올해부터 시작하는 을사, 아니 내년부터 을사, 기유, 계축 이렇게 볼 거냐. 어느 삼합을 기준으로 볼 거냐에 따라서 을사년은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이건 뭘 살핀 거죠? 지금 을사년에 일사년과 얽히고 설킨 시공간 상황을 살펴보는 거예요. 뭘로? 삼합운동으로. 근데 아까 뭐 다 설명했지만 천간합은 왜 천간합으로 봐야 되느냐? 이것이 시공간이 순환하는 방식이고, 왜 지지는 삼합으로 보느냐? 이것이 공간이 순환하는 방식이에요. 시간이 순환, 공간이 순환하는 방식이 기본적으로 이 천간합과 삼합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더 많은 걸 고려하고 싶어요. 참고하고 싶어요. 그러면 을목을 기준으로 사화는 신살이 무엇인지 그것도 사유축이죠. 그죠? 을목은 잿살이구나. 근데 을목을 인오술이다. 인오술, 을목을 기준으로 하면 사화는 뭐죠? 망신이죠. 그죠? 즉 지지를 기준으로 할래, 천간을 기준으로 할래에 따라서도 그 의미가 달라지죠. 그죠? 그러니 이게 단순히 을사년에는 이 속에 뭐 경병이 있으니까 을 플러스 무경병 이렇게 해가지고 의미를 해가지고 십신으로 예를 들어서 정재요, 정관이요, 상관이요 이런 정도의 생각론으로는 그 을사년의 운세를 분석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근데 이게 먼저 을사년을 우리 모두의 주제는 공통적인 기운을 먼저 살펴야 되는 이유는 이것이 기준이 돼요. 무엇에 대한? 내 사주팔자에 대해. 그러면 이 기준을 이해하면 내 사주팔자를 기준으로 나아가야 할지 뒤로 물러서야 할지 이해를 할 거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물론 을사니까 밖으로 기어나가! 나가래잖아. 그쵸? 그 상태를 기준으로 내 사주팔자를 비교하여 참조하여 행동을 어찌 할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 이 모든 거를 설명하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을사년 운세 시리즈 요걸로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해볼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을목의 특징, 을경합의 특징, 사화의 특징, 사유축의 특징, 을사 간지 배합, 여기는 지장간도 들어가죠. 지장간까지 합쳐서, 그리고 지금 방금 말한 것처럼 4개의 삼합이 어떻게 얽히고 설켰는지, 근데 관찰하는 방식이 굉장히 다양하니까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보겠다는 거죠. 다음 시간에는 사계도로 을목의 특징을 먼저 살펴볼게요.